네, 매주 YTN 사이언스를 통해 방영되는 다큐멘터리 중 한 편을 엄선해서 소개해드리는 사이언스 다큐 시간입니다. 오늘은 자연을 생활 공간에서 재창조하는 가든 디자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김수현 리포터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가든 디자인이라는 말이 조금은 낯선 것 같은데요.
네.
가든 디자인은 쉽게 이 정원사로 생각하면 될까요?
네, 이 가든 디자인은요, 좋은 조경 작품을 만드는 것으로 생활 공간 안으로 자연을 끌어들여서 재창조하는 직업이라고 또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네.
가든 디자이너와 정원사의 일이 비슷해 보이지만 엄연히 차이가 있습니다. 가든 디자이너는 정원의 어떤 나무를 어떤 자리에 심고 그 주변에는 어떤 설치물을 놓을지 등을 세세하게 도면에 디자인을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정원을 가꾸고 식물을 키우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바로 정원사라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확연한 차이가 있었네요.
네.
그런데 사실 정원하면 베르자유, 베르사유 궁전의 정원처럼 정말 부유층의 전유물로 생각이 되다 보니까 일상생활에서는 정원을 그렇게 많이 보지 못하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파트나 다세대 주택을 살고 있는 요즘에는 이 나만의 정원을 갖거나 가꾸기는 사실 쉽지 않은데요. 하지만 백화점이나 회사 빌딩 등을 중심으로 옥상에 일종의 이 하늘 정원을 만드는 경우도 늘고 있습니다. 일상의 휴식 공간이자 자연을 그대로 담아낸 가든 디자인의 세계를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최초의 정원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인류는 자신만의 영역을 울타리 등으로 표시했으며 그 경계 안에 개인적인 공간이 바로 정원의 시초가 됩니다. 가든, 가르텐, 원 이렇게 각국에서 부르는 말의 어감은 다르지만 이 단어들은 모두 폐쇄된 공간이란 공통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옛날에 이제 유목 생활에서 농경 생활로 정착을 하고 난 이후에 사람들이 이제 거처할 곳을 마련을 했을 테고 그 주변을 이렇게 둘러쌌겠죠. 그러니까 둘러싸고 난 이후에 그 안쪽에 뭐 채소를 키운다든지 뭐 저 약용식물을 키운다든지 하면서 집이 있고 집 부근에 둘러싸면은 그게 이제 정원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국의 정원은 풍경화를 그리듯 정원의 구도를 미리 계산하면서도 자연스러워 보이도록 구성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프랑스 정원은 어떤 모습일까요? 장엄한 베르사유 궁전을 떠올리면 이해하기 쉬운데요. 화려하면서도 질서정연한 모습이 특징입니다. 한국 정원은 지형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도록 다소 높은 산세를 살린 것이 특징이며 이러한 특징은 한눈에 정원 전체를 조망하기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세계 여러 나라의 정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가든 디자인에 있어서는 건축처럼 도면을 그리는 일이 가장 먼저 필요하다고 합니다. 지금 한 가든 디자이너의 작업 공간을 찾아가고 있는데요. 과연 도면을 어떻게 그리고 가든 디자인이 탄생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박하면서도 다정한 느낌의 정원들이 이렇게 도면을 통해 하나 둘 세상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가든 디자인을 하실 때 제일 먼저 하시는 거는 그럼 먼저 설계를 하시는 거겠네요.
네, 네. 평면도 작업, 설계를 먼저 가고요. 그 안에다 어, 얼마나 예술적인 감각을 좀 넣어줄 수 있을까. 그게 저는 이제 오경화니까 오경화스러운 디자인은 무엇일까, 이런 부분을 좀 많이 넣고 그 부분을 좋아하시는 부-, 이제 클라이언트가 저를 찾아오시고, 또 다른 디자이너 분들은 전혀 다르게 새로운 물성을 또 쓰시는 분들도 있고, 각각의 그 디자이너의 특징에 따라서 어떤 걸 추구하느냐에 따라서 좀 디자인 개념이 매우 달라질 수 있죠.
글을 쓰셨기 때문에 가, 이 가드닝을 하실 때 스토리가 들어가 있지 않을까요?
저는 그게 되게 중요해요. 스토리가 없는 정원은 이 안에서 사람들이 뭘 느끼고 갈까를 좀 그 걱정을 하게 <laughs> 되는 경우가 있어서, 어, 스토리를 좀 만들게 되고 그 안에 뭔가 이야기거리를 좀 만들게 돼서.
오경화 디자이너의 스토리가 녹아있는 도면을 잠깐 들여다볼까요? 도면은 일반적으로 시공자와 정원의 주인을 위해 그려지는데 그 안에 가든 디자이너가 표현하려고 하는 요소가 모두 담겨져 있습니다. 흔히 볼 수 있는 건축 도면과 비교했을 때 가든 디자인 도면의 다른 점이 눈에 띄는데요. 무엇보다도 식물의 구성이 매우 자세히 담겨져야 하기 때문에 식물은 수종의 이름과 가지가 펼쳐지는 반경, 굵기, 키 등이 정확하게 표시되어야 합니다.
식물은 살아있는 물성이에요. 그래서 계속 키가 클 것이고 사계절 동안 그 식물 스스로의 라이프 사이클이 있거든요. 그 점을 고려를 해서 봄에는 어떤 view가 나올 건데 여름이 되면 이렇게 광경이 달라질 수 있다. 그래서 사계절의 그 제시도 좀 해줄 수 있어야 돼요. 너무 완벽할 수는 없지만 사계절 동안 여름에는 노란색의 어떤 색감이 들어왔다면 그 가을이 되면 붉게 변할 수도 있는 그런 색감의 차이라든가, 그래서 그런 안배를 다 하려면 식물에 대한 공부가 굉장히 깊어져야 되거든요.
정원을 디자인하기 위해 꼭 넓은 공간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물소리를 듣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평온해지는 것 같은데요. 가든 디자인은 자연의 아름다움을 깊이 연구하고 그것을 가까이에서 실현하는 작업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가든 디자이너들이 한결같이 이야기하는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어, 한국 정원에 대한 그 딱 떠오를 만한 게 없어요. 세계적으로 이렇게 딱 내세울 만한 게. 어, 그래서 일본 정원 같은 경우에는 딱 그 사람들의 모델이라는 게 딱 느껴지는 냄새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그런 어떤 것을 만들어 나가는 우리만의 문화로 우리의 정원, 그러면 우리 정원을 어떤 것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저의 과제이기도 하지만 모두들 다, 어, 이 정원들을 보면서 공감한다면은 앞으로 우리나라도 정원 문화가 많이 성숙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맨 위에 거는 약간 위를 향하게 하고 요쪽 양쪽 사이드 쪽은 약간 바깥쪽을 향하게
땅에서만 가꾸는 것이 아니라 입체적인 방법으로 다양하게 디자인할 수도 있죠.
조금 아래로 정면 어, 그렇게 하든지 그 모양들을 잘 심으면서.
나무로 틀을 짜서 세밀하게 공간을 배분하고 어떻게 식물들을 배치할 것인가를 연구하는 것이죠. 공사를 마치고 나서 이렇게 식물들을 잘 심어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꽃의 색깔이나 종류에 맞도록 배치를 잘해서 보기 좋게 만들어야겠죠. 현장에서 이렇게 식물을 직접 심어보는 것도 학생들에게는 큰 의미 있는 작업입니다. 흔히 도시를 개발하는데 인문학적 상상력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매일, 매 순간이 빠르게 변화하는 속도의 시대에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것들은 어떤 것일까요? 인류는 오래전부터 자연 속을 산책하고 사색하는 길을 통해서 발전해 왔다고 할 수 있는데요. 자연과 우주의 섭리를 배울 수 있는 공간으로서의 가든, 그리고 이를 만드는 가든 디자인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새로운 모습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가든 디자인, 단순히 나무나 꽃을 심는 게 아니라 하나의 자연 휴식 공간을 디자인하는 거였네요.
네, 맞습니다. 가든 디자이너는 일반적인 건축 도면에다가 나무를 심는 위치와 간격은 물론 나무의 굵기와 가지가 펼쳐지는 반경 등을 자세히 적어야 하는데요.
건물과 달리 식물은 계속 자라나잖아요.
네.
때문에 처음 정원을 조성했을 때와 함께 다 자란 뒤의 모습까지 생각해서 디자인을 해야 합니다.
네, 사실 정원하면 꽃이나 화분으로 예쁘게 장식된 그런 장소로만 생각을 했는데 나무와 꽃의 위치는 물론이고 또 자란 모습까지 고려해서 디자인을 하는 거군요.
네.
자연이 주는 편안함과 생명력은 물론이고 또 삶의 여유까지 느낄 수 있는 정원, 소중함이 새삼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